관계자에 따르면 가수 김호중은 최근 세초 전국 노래자랑 특진 무대에 오르며 팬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서 성공적으로 녹화를 마쳤습니다. 그의 무대를 보기 위해 녹화장을 찾은 팬들도 많았으며 그들의 기대와 환호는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녹화가 끝난 후에도 김호중은 무대에 남아 팬들과 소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그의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고마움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습니다. 제작진도 김호중을 위한 특별한 조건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그는 걱정 없이 팬들과 편안하게 수다를 떨 수 있었습니다. 그의 친근한 태도와 따뜻한 미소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힘을 내세요와 참 좋은 날 등의 곡을 더 더 불러 팬들에게 선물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감동적이며 그의 곡 선택은 팬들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음악 방송의 뜻밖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김호중은 반주 없이 직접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의 남다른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장악력은 공연을 대성공시켰습니다. 그는 반주 없이 부르는 라이브를 선호하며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그의 독특한 노래 스타일은 공연의 분위기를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김호중과 함께 녹화에 참석한 팬들은 그의 노래와 연주 속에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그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웃고 눈물을 흘리며 함께 노래하며 감동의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김호중은 팬들과 빠르게 수다를 떨며 그들에게 정중하게 인사하며 녹화를 마쳤습니다. 그의 친근함은 팬들에게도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신영 선배님은 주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김호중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호중은 김신영 선배에게 꽃다발을 선물하며 성공적인 프로그램 데뷔를 축하했습니다. 그의 세심한 배려는 김신영 선배님을 매우 감동시켰습니다. 김호중은 김신영 선배님을 꾸준히 격려하며 녹화 내내 화기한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김신영 선배는 김호중의 무대 덕분에 관객들과 한결 가까워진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김신영은 관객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보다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비록 베테랑 MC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무대를 맡는 것은 김신영에게 부담이 되었지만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공연을 마친 김호중은 모두와 작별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와 휴식을 취했습니다.